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2월 4일 이제 설 휴장 전에 마지막 이제 휴장전 경마고, 이제 오늘 경마 끝나면 그래도 이제 휴식을 일주일 정도 이렇게 쉴 수가 있습니다. 한 주를 이제 경마를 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승부가 안 나와주고 있는데 기다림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무리해서 배팅하면 안 되고 기다림의 시간들을 잘 견뎌야 될 것 같습니다. 승부가 막 몰려올 때는 계속 오는데 또 이게 쉽지는 않네요. 자, 어쨌든 오늘 승부처는 서울 3경주 우리 이제 메인 프리미엄으로 했고요. 부경 5경주 A급, 부경 6경주 A급, 마지막 서울 11경주 1등급 경주인데 요거를 이제 메인 하이라이트급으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어제는 오늘의 승부를 두 개를 했었거든요. 어제는. 근데 두 개 다 적중이 안 됐어요. 보통 그렇게 두 개씩 하진 않는데 되겠다 싶어서 했는데 뭐 완전히 어이없게 벗어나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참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서울 3경주인데 요거는 지금 4번 원더풀 스피릿이 대가리 가는데 <clears throat> 체구가 좀 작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체구가 작은 말은 쉽게 이렇게 타협하면 좀 곤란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너무 쉽게 타협할 그런 상황은 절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2번 배다리 한 개입니다. 이것도 이제 공교롭게도 최고가 한 420, 30km 밖에 안 나가는 좀 작은 말이에요. 둘 다 한 마리고 비슷한 스타일로 좀 뛰고 있습니다. 4번, 2번. 이게 과연 둘이서 손을 잡고 쉽게 들어올지 경마가 그렇게 쉽게 끝날 것 같지는 않은데. 그 다음에 8번 재축 1호입니다. 이것도 안 되는 마필은 아닌데, 예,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3번 대물삭스. 예, 와, 이것도 뭐 좀 다 고만고만한 말들이에요. 6번 창조의 기둥, 창조의 기둥. 뭐 이게 또 8입니다. 그 다음 10번 스터닝 서브, 스터닝 서브. 지난번에는 이제 배당으로 들어올 뻔했는데 좀 아쉬움을 주긴 했어요. 1400에서. 자, 이번에도 역시 뭐 김태희 기수인데 어떻게 될지. 자, 뭐 요 정도가, 아, 9번 한평파이터 이것도 팔리겠네요. 뭐 요 정도가 그죠? 팔려나갑니다. 그래서 뭐 누가 들어와도 하나도 뭐 이상할 게 없는 그런 편성이고, 저는 한 마리 메인 프리미엄 좀 잠재력이 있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마필 한두가 보이거든요. 제가 보는 그런 관점에서는 충분히 좀 선전해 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과감하게 한번 그걸 가지고 도전해 보겠습니다. 지금 1400에 다들 좀 욕심을 낼 수 있는 그런 경주예요. 그래서 잠재력을 한번 믿어보면서 고마피를 가지고 한번 메인 프리미엄의 승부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죠? 예, 충분히 도전할 수 있습니다. 저는 뭐 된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부경 5경주죠. 예.
부경 5경주입니다. 요게 이제 A급인데 1800m의 혼합 3등급입니다. 뭐 엄청난 혼전 경주죠. 누가 들어와도 이상할 게 없어요. 2번 석세스 타임 암말이잖아요. 그래서 뭐 도전할 수 있는데 글쎄요. 4번 라운더 찰리, 이것도 뭐 도전할 수 있죠. 2번, 4번. 그리고 7번 디먼즈 파이나 9번 은성이노, 요 정도가 팔리겠죠. 은성이노도 석세스 타임하고 비슷비슷해요. 암말 대상 경주. 디먼스파이는 좀 그 외산 마필이고, 그죠? 좀 괜찮은 말이잖아요. 그 다음 6번 아르크투루스, 이건 좀 앞에 가는 스타일이죠. 1번 그레이트 원, 요 정도가 이제 뭐 여기저기 이제 팔릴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혜성이까지도 좀 팔리겠네요. 그래서 저는 요 사이에 이제 낄 수 있는 그런 마필, 좀 뭔가 좀 엉뚱생뚱한 말 한두가 이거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마필이 있어서 A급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었어요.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부경 6경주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이제 강서 자이언트가 대가리 갑니다. 이게 지금 1등급이잖아요. 근데 1등급에 지금 암말 강서 자이언트가 대가리로 가는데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암말이기 때문에 한계치가 명확하고, 지난번도 대가리 팔리고, 그죠? 못 들어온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또 다시 대가리로 가는 게 저는 좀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됩니다. 뭐 물론 올 수는 있지만 여기 있는 애들이 만만한 애들이 절대 아니에요. 절대 만만한 애들이 아닙니다. 이 강서 자이언트가 이거를 뭐 수월하게 입상할 만큼, 그 지난번에는 쉬엄쉬엄 탄다 그게 아니에요. 최선을 다하고 정말 쥐어 짜서 그 정도밖에 안 나온 거예요, 걸음이. 그러니까 다른 말하고 능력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11은 하위 등급이면 이렇게 팔리고 왕까지 이렇게 팔리는 건 이해는 하는데, 이거 하위 등급이 아니에요. 이건 1등급인데 이렇게 협소하게 경마를 보면 어떡합니까? 그죠? 뭐 전개적으로 유리한 것도 없고, 그렇다고 뭐 취입에서도 뭐 자력으로 이렇게 할 만큼의 그런 뭐 폭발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지난번에 뛰는 거 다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그거 이상 뭐가 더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상황입니다. 이게 뭐 4살짜리 암말이기 때문에 이제 걸음은 다 나왔어요. 벌써 이제 어느 정도는 나온 겁니다. 여기서 뭐 더 나오고 뭐 자시고 할 건 없습니다. 이만한 암말이기 때문에. 그래서 쉽게 타협하지 마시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전개적으로도 크게 유리할 것도 없다. 자, 그 다음 이제 해피피버죠. 해피피버는 이거 뭐 이것보다 훨씬 더 센 편성에서 계속 선전해줬던 마필 아닙니까? 벌써 2착만 몇 번 했습니까? 12번의 2착이 있는 말이에요. 사실 2착 있는 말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또 이 말이 뛰었던 그런 편성에서의 그런 격들을 생각해 본다면, 레이스의 격들을 생각해 본다면 이 강수 자이언트보다는 그죠? 더 괜찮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뭐 강수 자이언트가 그렇다고 해서 안 된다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 경마에 대한 관에서는 조금 이제 위험할 수 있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특히 암말들은 장거리로 갈수록 더 그런 격차는 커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제 이 암말들이 선전하는 최근의 경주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이 상위 등급 좀 센 편성에 선전했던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암말이 선전했던 경우는 그 단거리 레이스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중장거리에서는 특히 암말이 고전을 하는 경우가 많다 말씀도 드립니다. 물론 이번 경주가 단거리라 뭐 완전 안 된다, 배제시키자 그런 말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해피피버 1번 최강 쏜살, 프로칸설 뭐 이런 애들이 팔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저는 요게 굉장히 혼전기가 다분한 그런 경주라고 생각을 했고요. 한 마리 좀 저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말 한두를 노려보겠습니다. 지난번에 4번 해피피버가 들어올 때 있잖아요. 그때 해피피버도 복병이었지만 그때 대가리 친 퀸 오브 더 저스티스인가 뭐 퀸 오브 더 걸인가 이것도 암말이었거든요. 그죠? 저 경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도 뭔가 좀 어설픈 암말들 이런 애들이 많이 팔렸었거든요. 좀 그런 경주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경주도 또 그렇게 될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한 마리, 플랫베이브 요것도 좀 팔리겠네요. 요것도 근데 암말이에요. 암말입니다.
한 마리 한번 보자. 요거 플랫베이브하고 강서 자이언트 이런 건 좀 항상 이 1등급 경주에서는 앞말 수말을 한번 꼭 체크를 하십시오. 그래서 이게 앞말이 왕대가리 가는데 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한번 기대가 됩니다. 부경 6경주. 그래서 저는 한 마리 좀 저평가 받고 있는 가치 마필 한두, 예, 뭐 얼마든지 노려볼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마필이 보여요. 그래서 그걸 A급으로 승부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울 11경주입니다. 요게 이제 메인 하이라이트 최대 승부처입니다. 치프 인디, 이거는 <laughs> 이게 좀 못 들어오는 이유가 있어요. 이 말은 최근에 못 들어오는 이유가 있죠. 들어온 좀 이유가 있습니다. 일반 경주에서도 그렇고 말이 좀 뭐라고 할까요? 이게 좀 스피드가 막 이렇게 좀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그 뭔가 그 인기마, 능력마 그런 스타일로 가려면 그런 스피드가 좀 있어줘야 되는데 이 말은 좀 따라 붙지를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앞에 간다고 해도 또 뭔가 붙이면 또 어설프고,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 말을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세게 보는 말은 아니에요. 항상 보면 좀 그래도 좀 센 경주에서 뛰고 나름 입상을 했던 말이라 그래서 좀 고평가를 많이 받는데 항상 보면은 좀 고만고만합니다. 그래서 1번 치프 인디, 이게 대가리라고 생각하는 건 전 오산이라고 생각하고요. 전혀 대가리스럽지 않은 말입니다. 돌아온 뽀빠이, 그것도 뭐 고만고만하죠. 그리고 브리가디어 제너럴. 브리가디어 제너럴은 최근에 다시 조금 살아나는 느낌을 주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한데, 이 말은 이제 원래 이제 이게 넘버 3급 정도까지 됐던 말이죠. 그죠? 과천에서 이제 넘버 3 정도까지는 대우를 해줬던 말이에요. 근데 중간에 뭐 엄청난 그런 기복이나 그런 걸 보이다가 최근에 약간 다시 살아난 그런 상황인데, 근데 일단 보통 이제 그런 엄청 좀 큰 능력을 보여주다가 그렇게 완전히 꺾여버리다가 이렇게 조금 올라온 말들은 좀 한계치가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막 그 예전 포스 보이고 그런 경우는 잘 없습니다. 이 말도 그 예전의 브리가디어 제너럴은 분명히 아니에요. 그건 명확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브리가디어 제너럴 이것도 저는 지금 뭐 거의 대기 준대기 이렇게 가고 있는데 좀 애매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흐름이 좀 맞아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6번 흥행질주. 이거는 이제 기본 좀 능력이 되는 말이죠. 부중은 좀 58까지 올라간 상황이라 조금 그죠? 부중이 무거워서 좀 부담스럽긴 한데, 또 흥행질주가 뭐 전개적으로도 그렇고 그죠? 괜찮은 것 같기도 합니다. 발이 빠르잖아요. 일단 이 말은 제가 왜 이 치프인디하고 흥행질주를 비교하면 흥행질주가 더 괜찮다고 생각하냐면, 흥행질주는 이렇게 뭔가 취입도 하지만 이 앞에 가서 이렇게 뭔가 그 포스를 능력마 스타일로 이렇게 뛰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말이잖아요. 근데 치프인디는 그렇게를 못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고전을 하고 보면은 뭐 안 팔리면 또 좀 뛰고, 팔리면은 항상 뭐 팔리고 못 들어오고 팔리고 못 들어오고 그러고 지금 이 말이 1등급하고 시원하게 입상한 거 몇 번 봤습니까? 거의 못 봤어요, 최근에 저는. 그죠? 물론 최근에 이제 센 편성에 위너스맨 편성에 나갔기 때문에 좀 어렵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너무 너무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일반 경주에서도 좀 그랬습니다. 릴 패트론. 이것도 뭐 전형적인 그 외산마의 추입 스타일이죠. 릴 패트론 감아 올라오는. 또 항상 딱 그 걸음을 띱니다. 자기 걸음을. 그 다음에 이제 흑전사 뭐 이런 거, 러블리 K 이런 게 팔리겠죠? 이런 정도인데, 어쨌든 1등급에 굉장히 또 거리가 2300m고, 예, 뭐 다 열려있는 그런 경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한 마리 좀 같이 마필 뭐, 예, 타이밍이라는 생각이 들고, 예, 과감하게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메인 하이라이트로. 자, 그래서 오늘 승부는 서울 3 부경 5, 부경 6, 서울 11 이렇게 준비해놨고, 서울 3 메인 프리미엄, 서울 11 메인 하이라이트 요 중에서 또 하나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죠? 예, 자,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휴장전, 마지막 기회인데 꼭 좀 운이 따라줘서 저와 함께 해주시는 팬분들에게 한 구라가 나와주고, 뭐 한 구라 이상도 두 구라 뭐 이렇게 이상 나와줘서 그래도 휴장 전에 태풍이가 좀 항구를 해줬다 이런 말 들을 수 있고, 태풍이 때문에 행복했다 그런 말 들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수 있도록 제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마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팬 여러분, 그리고 너무 무리해서 배팅하지 마시고 그리고 한두 경주 잘 선별하셔가지고 거기서 깔끔하게 배팅하고, 배팅 자금 관리를 잘 해주시면 절대 기회가 또 오거든요. 분명히 그런 기회가 세대 또 뭐 좀 늘릴 수가 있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승부처 브리핑이고요. 이따가 뵙겠습니다. 물러갑니다.